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십이월 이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말씀 가운데 오늘 하루에 우리에게 주신 귀한 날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길이 보이시기를 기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실 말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십사 절 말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아멘. 오늘 전도서 말씀은 앞에 이 장에서와 같이 해 아래에서 사람이 하는 모든 수고가 또 애쓰는 것이 허무하고 아무런 유익이 없다 하는 말씀처럼 오늘 말씀도 구 절에 보시면 자가, 일하는 자가 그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고 같은 맥락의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모든 수고가 헛되다 하는 것인데요. 전도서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하는 수고가 또 인생이 헛되고 헛된가 이런 말씀을 계속 이어가는 가운데 그것은 다 소용없다 하는 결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헛된 해 아래 인생 가운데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헛되지 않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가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모든 수고 가운데 헛되고 헛된 그런 세상 해 아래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해 가시는가 하는 차원에서 보시면 첫째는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신다고 합니다. 일 절에 보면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고 하죠. 모든 것이 때가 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은 그 때에 맞게 또한 아름답게 하신다고 합니다. 수고하고 애쓰는 인생이 헛된 것처럼 보이고 물거품 같은 인생처럼 보일 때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우리 심령의 낙을 누리게 하신다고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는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신다고 하죠. 우리는 헛되고 헛된 것처럼 보이고 수고해도 소용이 없는 것 같이 보일 때 하나님은 그 수고 가운데 심령의 낙을 누리게 하시고 또한 그 때에 아름답게 하신다고 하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만 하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연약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아름답게 하신다는 것을 얼마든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 기쁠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다 하는데 그 많은 때들 중에 가장 연약한 때가 언제이겠습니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가장 약한 것은 태어날 때와 바로 죽을 때이지요. 사람이 태어나서 혼자서 자기 생명도 지킬 수 없을 때에, 살았다 할 수도 없는 그때에 하나님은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주시고 어머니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리자를 붙여주셔서 약한 생명을 아름답게 하셨습니다. 그 어린 피부치 같은 생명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그런 사람, 그런 양심이 어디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사람이 죽을 때도 마찬가지이죠.
사실은 가장 약한 때가 죽을 때 임박해 있을 무렵이지 않겠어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눈물도 슬픔도 없는 또 다른 차원의 세상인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과정이 우리의 임종이요 또 죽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우리 사람의 이성으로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가장 연약하고 어려울 때 또는 슬플 때 기쁠 때 여러 때마다 그 때에 맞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다는 것이요. 이루 말할 수 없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은혜로 오늘 또 가장 귀하고 복된 내 인생 최고의 날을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경외하게 하려고 하시는 일이다. 십사 절 보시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으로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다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세상의 해 아래에서만 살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작업 중, 일하시는 중이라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은 우리를 위한 아주 특별한 의도가 숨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로 고난도 주시고 때로 눈물도 주시고 때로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게도 하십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그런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깨닫게 하시고 조금씩 하나님을 알아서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그렇게 성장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헛되고 헛되다 하는 생각이 들게 하신 것도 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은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것은 모든 것 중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고 헛되다 하는 그 해 아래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그것이 진실로 헛되지 않도록 때를 따라 우리를 아름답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로 인도해 주시고 헛된 것이 아니라 생명의 면류관이 약속되어 있고 천국이 보장되어 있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오늘 또 주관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더욱 담대한 믿음으로 용기를 내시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 같은 날 오늘 하루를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의지해서 우리가 헛된 인생 같지만 그 여전히 그 와중에도 살아 역사하시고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의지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날마다 새벽을 깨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여러 가지 어려운 경황 중에도 우리가 새벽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오늘은 또 각 가정에서 또 각 처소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도 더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선물같이 귀한 생명의 시간 주신 것을 감사하며 해 아래에서 하나님 없는 인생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늘에 속한 거룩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운 일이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